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제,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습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에게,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는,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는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내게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이 시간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십 장 일 절 그 시작이 천국은 마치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예수님은 이 천국에 대한 가르침을 지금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포도원을 소유하고 있는 주인이 있습니다. 이 포도원에 일할 사람을 찾기 위해서 주인이 아침 일찍 거리로 나갔습니다. 그곳에 있는 품꾼들, 일꾼들을 보고 그들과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으로 약속을 하고 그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다시 제삼 시에 나가서 보니 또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 역시도 자기 포도원으로 데리고 옵니다. 자, 그렇게 육 시, 구 시, 제십일 시에 나가서 사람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어, 시간이 지나서 이제 날이 저물었고 그 일꾼들에게 이제 품삯을 주게 됩니다. 품삯을 주는 순서가 나중 온 사람부터 주게 됐는데 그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어, 당시 한 데나리온은 일꾼들이 하루 품삯으로 받는 금액이었습니다. 나중에 왔음에도 온전한 하루 일당을 받은 것이죠. 이것을 본 이 처음 온 사람들이 자기들은 더 많이 받을 줄 알았는데 자기 역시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자 주인을 원망합니다. 아, 그러자 주인은 자신이 잘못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과 약속한 것이 한 데나리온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약속대로 그들에게 줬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악하다 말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이 내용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이 비유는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유인 것이죠. 그렇기에 이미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은 바로 이 비유를 통해서 이 땅에서 어떠한 자세 그리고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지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좀 여러분과 함께 나눌까 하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인의 관점에서, 그리고 두 번째는 종들의 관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인의 관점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침 일찍 주인이 거리로 나갑니다. 사실 이 포도원을 소유하고 있는 주인이 직접 길가로 나가서 일꾼들을 찾는 경우는 사실 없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이 주인이 품삯을 줄 때 주인이 직접 주지 않습니다. 청지기를 불러서 그 청지기를 통해서 주죠. 그러니까 일꾼들을 불러 모을 때도 주인이 직접 길가로 나가서 일꾼들을 불러 모으지 않고 청지기나 다른 종들, 하인들을 통해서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그렇게 하지 않고 몸소 직접 나가서 일꾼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이 주인이 나간 그 시간이 여러분 본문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이른 아침이라고만 나오는데요. 두 번째로 주인이 나간 시간이 제삼 시입니다. 이 유대 시간을 우리 시간으로 환산하려면 여기에 여섯 시간을 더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로 이 주인이 나간 시간이 우리 시간으로 따지면 오전 아홉 시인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뒤에 나오는 이 시간대가 대략 세 시간 단위로 나옵니다. 그렇다면 주인이 이 처음 나간 시간, 두 번째로 나간 시간이 오전 아홉 시라고 한다면 처음 나간 시간은 대략 아침 여섯 시쯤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시간대에 일어나서 나가려면 그 이전부터 준비했을 것입니다. 주인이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주인이 두 번째로 나간 상황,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로 나간 상황을 보면 이 포도원에 일손이 부족해서 일꾼들을 불러 모으러 나간 상황이 아닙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일꾼들을 이렇게 불러 모을 때 처음에 한꺼번에 일할 사람들을 다 모아서 일터로 데리고 옵니다. 중간에 일손이 부족해서 다시 뽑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주인이 일할 일손이 부족해서 일꾼들을 불러 나간 것이 아닙니다. 그냥 나간 것이죠. 그냥 나갔는데 길가에 일꾼으로 뽑히지 못해서 그냥 놀고 있는 사람들을 본 겁니다. 그들을 보고 주인이 지금 불쌍히 여긴 것이죠. 왜냐하면 당시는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이 태반이었습니다. 한 가정에 가장이 일꾼으로 뽑히지 못해서 품삯을 받지 못하면 그 가족들은 하루 종일 굶어야 됐습니다. 바로 이것을 알기에 주인은 자신의 포도밭에 일꾼이 필요한 것과 상관없이 그들이 불쌍해서 데리고 온 것입니다. 이렇게 이후에도 주인은 계속해서 일꾼을 데리고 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전적인 주인의 자비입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가 천국에 대한 비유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포도밭은 천국이라 할 수 있고 이 포도밭의 주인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서 볼 수 있는 주인의 모습은 부지런하고 자비롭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이러한 분이라시는, 이러한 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부지런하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나타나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은 쉬지 않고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이러한 부지런함을 알고 계셨고 자신 역시 하나님과 같이 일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아멘. 주님의 열심과 부지런함은 하나님 아버지의 속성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일하고 계시니 주님 역시도 예수님도 역시 게으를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이 열심은 하나님 자기 자신만을 위한 열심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한 열심인 것이죠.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한 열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열심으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안에 있는 자신의 영광과 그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우리를 초청해 주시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 속성 때문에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들에게 희망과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바로 이러한 주님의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의 부지런하심과 주님의 자비하심. 교회 공동체와 성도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을 성취함에 있어서 절대로 게으르거나 나태해서는 안 됩니다. 부족하지만 내가 받은 그 은혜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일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흘려 보내야 됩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대상, 사랑의 대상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비를 받아 누렸기에 나 역시도 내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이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일꾼들의 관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주인에게 뽑힌, 이 첫 번째로 뽑힌 일꾼들은 어쩌면 능력이 탁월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일꾼들을 뽑을 때 그냥 아무 사람이나 뽑지 않습니다. 신체가 건장하고 실력이 뛰어난 사람들, 바로 그러한 사람들 위주로 뽑죠. 이른 아침에 첫 번째로 일꾼으로 뽑힌 이 사람들은 분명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실력이 탁월했던 사람들로 볼 수 있습니다. 힘의 논리 그리고 능력을 숭상하는 사회에서는 바로 이 첫 번째로 뽑힌 사람들을 더 많이 대우해 줍니다. 아마 첫 번째로 뽑힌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능력이 더 많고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더 많이 일했기 때문에 자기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더 높이 대우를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를 동일하게 대우해 주죠. 하나님의 나라는 탁월한 사람들로 인해 세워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능력이 많건 능력이 적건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 가십니다. 모두가 함께 아우르며 가는 것이죠. 이것은 능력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능력을 대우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능력이란 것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같습니다. 여러분, 그 은사는 처음부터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그 은사를 받은 자로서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은사를 활용하면 됩니다. 받은 분량만큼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우월감에 빠질 필요도 없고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열등감에 빠질 필요도 없습니다. 맡겨진 그 일에만 충실히 최선을 다해 일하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가장 위험한 사람이 바로 이 처음 택함 받은 사람들입니다. 능력이 많은 사람들, 하나님께로부터 좋은 은사를 받은 이 사람들, 이들이 가장 위험한 사람들인 것이죠. 왜냐하면 이 능력 그리고 그 은사를 자신의 특권이라 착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존재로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오히려 겸손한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 배려해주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주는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우리들의 모습인 것이죠. 사랑하는 말씀상 공동체 성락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자비와 사랑으로 대해 주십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연약한 우리들에게 희망과 소망이 있는 것이죠. 이러한 은혜를 매일 경험하는 우리들 역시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우월감에 빠질 필요도 없고 열등감에 빠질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그 은사대로, 그 분량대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면 되는 것이죠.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주님의 은혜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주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주고 섬겨주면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천국 백성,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바라기는 이곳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나를 위해 오늘도 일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과 자비를 받은 자답게 주변 사람들을 섬겨주고 위해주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해주시는 주님을 본받아 우리 역시 주님께 맡겨주신 그 사명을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자족하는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섬겨주는 작은 예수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하지만 우리를 통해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코로나 엔데믹으로 일상의 회복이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동네 샘의 성경을 통해 말씀상 공동체 성도님들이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게 하옵소서. 안식년 기간 동안 담임 목사님께 영적, 육적 충정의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함께 나온 공, 함께 나눈 공동 기도문과 각자 가지고 나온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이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고자 우리 성도님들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일해주시는 그 주님을 믿는 역시도 하나님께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게으르지 않도록, 나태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 그 자비, 그 사랑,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은혜를 경험한 아버지 우리 저희들의 모습, 이 사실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받은 그 사례와 그 은혜를 아버지 주변 사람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주고 다른 사람들을